안녕하세요. 아이티커넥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워드프레스의 기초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워드프레스는 느리다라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는 왜 느려질까요? 보통 이제 이 세 가지 이유가 많은데요. 첫 번째는 서버 성능이 좋지 않은 경우고요. 두 번째는 너무 많은 플러그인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 세 번째는 사이트 최적화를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러면 요거랑 반대로 하면은 우리 홈페이지가 성능이 빨라지겠죠. 그래서 서버는 목적에 맞게 어, 구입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플러그인은 꼭 필요한 플러그인만 쓰는 게 좋고, 사이트 최적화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워드프레스 속도 최적화에 대한 영상을 좀 따로 찍을 예정인데요. 우리가 전 시간에 이제 우리 서버를 구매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유로만 좀 말씀드리면, 카페이십사나 Fastcomet 같은 shared hosting의 경우에는 가급적 회사 소개 홈페이지라던가 랜딩 페이지라던가 이런 이제 간단한 홈페이지 용도로 서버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Fastcomet의 엑스트라 버전을 사용하시면 이제 간단한 쇼핑몰까지는 충분히 운영 가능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엘엠에스로 넘어온다 그러면은 이제 얘기가 달라집니다. 엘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Kinsta를 쓰시거나, 뭐 지금 광고 같이 뜨는데 아마존 웹 서비스의 Lightsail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 Lightsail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가 아니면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한데 사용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Kinsta를 추천을 드렸었고요. 뭐 Kinsta 말고도 한참 워드프레스 호스팅 서버로 유명했던 Cloudways라는 곳도 있죠. Cloudways도 좋습니다. 근데 뭐 Cloudways는 한번 들어가 볼까요? Cloudways의 경우에는 DigitalOcean, Vultr, 뭐 이렇게 Reload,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가 있는데, 에이더블유에스로만 비교했을 때 동일한 서버를 사용할 때 어, 우리 그냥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직접 사용하는 것보다 가격이 많이 비싸요. 물론 Cloudways에서 최적화도 돼 있고 고객 지원도 해주기 때문에 그 금액이 어, 묻어져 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에이더블유에스는 고객센터가 어, 별도 있는데 유료예요. 그래서 질문도 돈 내고 해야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좀 초보자들이 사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가장 추천드린 건 저는 Kinsta고, 그 다음에는 뭐 Cloudways도 좋고, Vultr 같은 경우는 직접 Vultr 사이트에 가서 구입해도 되거든요. 그렇게 운영하셔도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제가 소개하지 않은 거라고 해도 좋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꼭 필요한 플러그인 뿐만이 아니라 테마나 글이나 페이지나 이런 불필요한 어떤 리소스들은 가급적 정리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종종 사이트 느려서 저희에게 상담을 하시는 분의 사이트를 보면 플러그인이 막 수십 개 깔려 있거나 사이트가 너무 복잡하게 정리정돈 안 된 상태에서 뭐 찌꺼기들이 많이 있다거나 이미지가 엄청나게 용량 큰 것들을 마구잡이로 넣어놨다던가 뭐 이런 케이스들이 많은데, 보통 요 세 가지를 해결하면 웬만한 속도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를 삭제를 할 건데요. 일단 임시글, 임시페이지, 안 쓴 테마 플러그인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전에 호스팅 서버에서 워드프레스 설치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글에 가보면 Hello World가 있죠. 뭐 이런 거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휴지통 누르고 휴지통에 가서 영구적으로 지우기를 누르면 완전히 삭제가 됩니다. 물론 지금 하는 이 작업으로 인해서 속도가 엄청나게 개선될 건 없죠. 워낙 가벼운 내용이니까. 하지만 항상 이렇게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생각보다 사이트를 운영하다 보면 금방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글이랑 페이지 지웠고요. 모양에 가면 테마가 있죠. 테마에서도 사실 저희가 별도의 테마를 쓸 거기 때문에 둘 다 안 쓸 거예요. 상세 정보 누르고 삭제를 누른 다음에 오케이 누르시면 삭제됩니다. 이렇게 삭제하는데 하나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후에 테마 설치한 다음에 요것도 마무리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그인 가볼게요. 플러그인에서도 둘 다 안 쓰거든요. 여기 체크하면 일괄로 체크가 됩니다. 일괄 작업 선택하고 삭제하신 다음에 적용하면 다 날아가요. 오케이 눌러서 완전히 삭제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할 것이 기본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제목이나 description이나 검색 엔진 차단, 고유주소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관리자 페이지에서 설정을 눌러보시면 이제 일반으로 오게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목 부분이 여기 있죠. 여기서 수정하신 다음에 아래 변경사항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tagline이 이제 그 홈페이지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리고 사이트 아이콘은 favicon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상단, 탭 쪽의 상단에 음, 지구 모양 보이시나요? 지금 마우스 커서가 좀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지구 모양을 사이트 아이콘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기다가 이미지를 넣으면 favicon이 설정이 됩니다. 저희는 가지고 있는 favicon 이미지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아이콘 선택하고 이렇게 뜨면은 파일을 선택해서 가져오셔도 되고요. 폴더에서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올려놓으면 이미지 업로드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트 아이콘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미지를 자르셔도 되고 그냥 스킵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표기가 뜨죠. 저장을 아래로 가서 누른 다음에 에프포를 한번, 어, 에프포 안 눌러도 바로 여기 favicon 변경된 거 보실 수 있죠. 상단에 이미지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관리자 이메일 주소도 변경할 수 있고요. 시간대 한국 같은 경우는 아마 유티씨 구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 저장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읽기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사이트가 오픈되기 전에는 검색 엔진을 차단하는 게 좋고, 사이트가 완전히 제작이 된 다음에 검색 엔진 차단 풀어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차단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작이 완료되면 해제한 다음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고유 주소 가서 요일과 이름 대신에 글 이름을 체크할 건데요. 이거를 하는 이유는 사실 일반적인 홈페이지에서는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워드프레스를 쓰는 많은 경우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시잖아요. 글을 쓰게 되면 블로그 글이 발행이 되는데 그때 글 제목이 사이트 주소로 자동으로 지정이 됩니다. 여길 체크하면 그렇게 되거든요. 이 장점은 에스이오에 좋아요. 그래서 글 제목이 유알엘과 연관되어 있고 거기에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면 상대적으로 검색 엔진에 걸릴 확률이 높다 라고 해서 글 이름으로 보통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 변경사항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설정을 한번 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테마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테마를 설치하기 전에 일단 테마가 무엇인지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 테마는 디자인 구조를 설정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홈페이지의 레이아웃이나 폰트나 컬러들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위젯이나 메뉴 시스템, 뭐 custom post type 같은 것도 제공하고, 어, 코드 최적화, 검색 엔진 최적화 등도 제공을 해서 좋은 테마들은 그 자체로도 에스이오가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마 기능을 최대한 사용하고 싶다면은 테마에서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것들이 있어요. 잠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테마 포레스트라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워드프레스 관련된 다른 것들도 사실 많이 팔고 있는데요. 워드프레스의 테마나 플러그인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Popular Items를 클릭하면 첫 번째 이제 아바다라는 게 보이시죠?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보시면 아바다는 뭐 mega menu builder도 제공을 하고 있고, 롤 매니저 또 관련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스타일 옵션이 있고, 오프캔버스도 있고 뭐 엄청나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바다를 사용하게 되면 뭐 별도의 그 디자인 관련된 플러그인을 사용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모든 것들을 거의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아바다는 진짜 옵션이 많은데 음, 그만큼 다른 플러그인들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많은 기능들을 테마 안에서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범용적으로 쓸 수 있어요. 아바다는 뭐 쇼핑몰이든 회사든 여러 가지에서 쓸 수 있고, 어떤 곳에서 쓰이는지 궁금하면 이 Prebuilt 웹사이트에 한번 가보시면 돼요. 가볼까요? 잠깐 가보면은 어, 이렇게 있죠. Corporate 회사도 있고 샵으로도 쓸 수가 있고 포트폴리오, 뭐 교육 여러 가지 거의 대부분의 이제 산업군에서 홈페이지로 활용할 수 있다. 클릭해 보시면 디자인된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의 수준도 상당히 훌륭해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참고 자료로도 되고 아바다 테마를 다운받게 되면 이러한 템플릿들도 같이 다운받을 수 있어서 뭐 쉽게는 글자나 이미지만 우리한테 맞게 수정해도 어, 쉽게 홈페이지가 하나 만들어지게 되죠. 어, 이렇게 아바다처럼 수많은 기능들을 테마 자체에서 제공을 할 수도 있고, 보통은 이제 디자인 기능들을 제공을 하는데요. 저희는 Elementor라는 플러그인, 디자인 플러그인을 쓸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가볍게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플러그인으로도 디자인 설정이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조합은 Hello Elementor와 Elementor 플러그인의 조합입니다. 요 조합으로 이제 계속해서 강의를 말씀드릴 건데, 이 조합으로 안 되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테마포레스트에 가보면 이 워드프레스에 블로그도 있고 뭐 버디프레스, corporate, creative 쭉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뭐 education 쪽 가면은 여기에는 엘엠에스 기능들을 제공하는 테마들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그 테마에서는 제공이 되지 않아요. Hello Elementor 테마를 이용하게 되면 엘엠에스를 구현하기 위한 별도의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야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테마 자체에서 엘엠에스 기능을 제공한다면 이 테마를 사용하시면 바로 온라인 강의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용도에 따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의 이번 목표는 회사 소개 홈페이지이자 고객 정보를 이제 획득하기 위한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간단한 Hello Elementor와 Elementor 플러그인 조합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에서 테마로 가신 다음에 새로운 테마 추가를 해주시고요. Hello Elementor가 있습니다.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가장 먼저 보이는 것 같아요. 마우스를 이동하시고 설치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워드프레스는 기본적으로 테마나 플러그인이나 설치를 한 다음에 활성화까지 눌러주셔야 실제로 사용 중인 상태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Hello Elementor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이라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테마 상세 정보 누른 다음에 아래 삭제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테마를 설치했는데요. 플러그인도 설치를 해야겠죠. 테마가 디자인 설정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면 플러그인은 여러 가지 다양한 홈페이지에서 구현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저희는 웹 빌더 플러그인으로 이 Elementor라는 걸 설치해 볼 건데요. Hello 테마를 설치하면 자동으로 Elementor 설치 요 안내가 뜨기 때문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네, 설치가 완료되면 플러그인 활성화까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어, 이렇게 설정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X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테마와 플러그인까지 설치를 했으니까 기본적인 설치들은 끝났습니다. 다른 어떤 웹 빌더 플러그인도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이 Elementor를 가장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계속 제작하면서 말씀드릴 것 같은데요. 어, 제작 한번 해보시면서 왜 Elementor가 좋다고 하는지 뭐 직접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시간부터 어, 헤더부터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